노트북, mp3, 디카 휴대전화, 가족사진 등 제가 좋아하는 것이 많습니다. 다음에 랩더, mp3, 디지털 카메라, 폰, 미다소다폰에사드 피, 전화자이티 야리아, 미안시발 그 중에서 저에게 제일 소중한 것은 바로 소트입니다 A. 대 마마, 저는 제일 처음, 저는 한번 타야서 피시아로 티민방 오래 피파래. 저는 작년까지 부모님과 같이 살았기 때문에 어머님께서 날마다 밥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아, 매년 아티, 미바이네 두두네 둬자 미아베니라 티민 재피바에 그런데 지금은 부모님과 같이 살지 않고 제가 요리를 잘못하기 때문에 혼자서 밥을 해먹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다음에 코가 더 미발이네 레두룸 이벤에 어 희한에 거금을 채대도 해도 되죠. 뼈를 티미 흰색 사부가 이렇게 개발을 그래서 밖에서 사모님 일이 많아서 건강이 조금 나빠졌습니다. 에라장으로 비마사레 청함이아라비로자마이가 는네리 마가미피라바래 부모님이 항상 제 건강을 걱정하십니다. 미바리아로 미에렌 트화에자마이오세이프바래 그래서 어머니는 지난달에 저에게 바소을 보내주셨습니다. 에라장 미가 비헤렐라가 트노시오 티미바오뿌비해바래 이 밥솥은 작아서 혼자 밥을 해 먹기도 좋고 밥도 아주 빨리 됩니다. 이 드미바오가 띠 로드여우 때드사야라래까오미바오이냐양우어잼얌마에 밥솥을 받고 오랜만에 따뜻한 밥을 해 먹었습니다. 드미바오 오랜 시간을 지아자에드마바오부부 고집을 버에니다 반지도 많지 않았지만 밥을 따뜻하니까 아주 맛있었습니다. 양희래 미아이 씨비매 틈이가 부분이 누리 피자죠. 양오야 다시 말해 밥솥이 있어서 이제 밥을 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틈이 방울 씨비필로 아구소인 틈이 첫부분 가져봐요. 저는 이바소트로밥을해먹을때마다어머니를생각합니다.저는가로에이트민바오네터민찾때아까라이어머니를생각미바래.그러니까서인고마요.저로묘소주간물건아포단비씨가바래서라고생각라이지옹노.